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우성꿈동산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순영웰라이빌 일 차 이천삼 년식 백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현대 이천일 년식 이천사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경남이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우성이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대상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주공일 천구백팔십육 년식 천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천구백팔십칠 년식 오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두산이브 이천육 년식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한진 이천 년식 천삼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일우성 천구백구십팔 년식 팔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현대연예인 천구백팔십구 년식 칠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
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주공이 천구백팔십칠 년식 칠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미성 천구백팔십구 년식 팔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